각 항목을 측정하는데 알맞은 계측기를 쓰시오입니다. 어, 항목으로 뭐 변압기의 절연저항은 계측기는 뭐다? 절연저항계를 쓰는데요. 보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절연저항이기 때문에 절연저항계입니다. 그 다음에 음, 여기도 보세요. 오 번 보시면 항목으로 절연재료의 고유저항이기 때문에 계측기는 절연저항계를 씁니다. 그 다음에 접지극의 접지저항이기 때문에 여기는 계측기로는 접지저항계를 사용한다. 어, 그러면 나머지는 뭐 좀 외워주셔야 되는데, 검류계의 내부 저항에서 휘스톤 브릿지 있습니다. 휘스톤 브릿지 아시죠? 뭐 알 원 곱하기 알 포는 알 투 곱하기 알 쓰리다 하는 휘스톤 브릿지를 가지고 검류계 내부 저항, 어, 회로이론 일 장에서 휘스톤 브릿지 배울 때 거기에 검류계를 놓고 측정하죠. 그리고 전해액의 내부 저항입니다. 전해액 하면은 콜라우시 브릿지, 그 다음에 배전선의 전류인데 배전선의 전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흐르고 있는 상태에서 전류를 측정하는 것이 hook-on, 우리가 에이치오케이 hook-on meter인데 hook-on 빨리 해서 hook-on해서 hook-on meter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서 이 문제에서 암기를 하는데 말씀드렸지만 절연저항계는 절연저항은 절연저항계, 절연재료도 절연저항계, 접지저항은 접지저항계 이렇게 되고요. 나머지 한번 외워볼게요. 배전선의 전류는 hook-on meter. 그래서 이렇게 배전은 hook-on meter입니다. 그 다음에 전해액의 저항은 콜라. 어, 전해액의 저항은 콜라. 그 다음에 검류계 내부 저항은 휘스톤. 검류계는 휘스톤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고요. 어, 한번 볼게요. 합쳐보면 배전 후에, 전기를 받은 후에 배전 후에 전 콜라를 마시겠다. 배전 후에, 배전 작업 후에 저는 콜라, 전 콜라. 검희, 콜라가 검리, 콜라 검리 이런 식으로. 어, 해서 배전 후 전 콜라 검희를 배전 후에 저는 콜라, 콜라, 네.
검리 이런 식으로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이나 숫자를 넣으시오. 예. 육천육백 볼트 전로입니다. 육천육백 볼트 전로는 우리가 칠천 볼트 이하이기 때문에 칠천 볼트 이하 고압에 속합니다. 사용하는 다심 케이블은 최대 사용 전압의 몇 배의 시험 전압을 심선 상호간 및 심선 상호 및 심선과 모 사이에 연속해서 몇 분간 가해서 절연 내력을 시험했을 때 이에 견뎌야 합니까? 지금 칠천 볼트 이하입니다. 칠천 볼트 이하는 몇 분, 아, 몇 배? 일 점 오 배입니다. 그 다음에 칠천 볼트를 넘는다. 그럼 어떻게 해요? 칠천 볼트에서 이만 오천 볼트까지 여기에 다중접지가 되어 있다. 그러면 영 점 구이 배. 어, 유명하죠? 근데 지금 칠천 볼트 이하기 때문에 일 점 오 배가 되고요. 시험전압 심선 상호 및 심선과 뭐 사이에, 심선과 심선 상호간 및 심선과 어디요? 심선 상호간 아니면 심선과 대지 사이겠죠. 그래서 대지 사이에 연속해서 우리가 절연내력 시험은 몇 분? 절연내력 시험은 십 분, 절연내력 시험 시간 십 분간 가했을 때 견뎌야 한다. 이런 거 필기할 때 굉장히 많이 접하셨을 겁니다. 외워주시고요. 두 번째, 음, 이 번 비방향성의 고압 지락 계전 장치입니다. 용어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자면은 고압 지락 계전 장치입니다. 일반적으로 지락 계전 장치 하면 지알이 있죠. 지알. 지락 계전기죠. 지락 계전기는 일반적인 지락 계전기는 이게 비방향성이죠. 방향성이 없습니다. 이쪽이 지락됐는지 이쪽이 지락됐는지를 모릅니다. 그런데 에스지알 얘는 선택 지락 계전기죠. 선택 지락 계전기 디지알, 방향 지락 계전기는 이런 것들은 방향성을 가지죠. 어느 쪽에서 지락됐는지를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말하는 비방향성, 일반적인 방향을 알 수 없는 지락 계전기 떠오르시면 되고요. 전류에서 동작한다. 따라서 수용과 구내에서 선로의 길이가 긴 고압 케이블을 사용하고 대지와의 사이에 뭐가 크면 어디 측 지락사고에 의해 불필요한 동작을 하는 경우가 있다. 어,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이렇게 되는 거죠. 보세요. 이렇게 선로가 있습니다. 선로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지락사고가 발생이 됐습니다. 대지예요. 대지. 대지와 지락사고가 발생됐는데 선로에는 뭐가 있어요? 정전 용량이 있죠. 정전 용량이 대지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정전 용량에 의해서 지금 얘가 지락이 발생했으면 그럼 대지가 어떻게 해요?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지락전류가 흘러버린다는 겁니다. 그럼 보세요. 우리 지락전류가 이렇게 됐을 때 음, 고압, 비접지식에서 고압, 지락전류 아이지는 엑스씨분의 V가 되죠. 엑스씨는 오메가 C분의 일분의 V가 되고 는 오메가 씨브이가 됩니다. 그럼 지락전류가 어떻게 돼요? C값이 크면, C값이 크면 이 지락전류가 크다는 거예요. 즉 C값이 크면 지락전류가 크다. 즉 C, 정전 용량이 크면 저압측 지락사고에 의해서 불필요한 동작을 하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정전 용량과 저압측 지락사고 해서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압전로의 배전, 배선이나 기기에 대한 절연 저항을, 절연 측정을 하기 위한 절연 저항 측정기는 몇 볼트급을 사용하는가입니다. 우리가 절연 내력이 있습니다. 절연 내력은 뭐 칠천 볼트 이하에서 일 점 오 배 그리고 십 분간 하는 것이고요. 여기서는 절연 저항을 측정하는 겁니다. 절연 저항은 일반적으로 저압에서 측정하게 되고요. 그래서 뭐 에스이엘브이, 피엘브이, 즉 뭐 안전특별 저압, 그 다음에 보호특별 저압 이런 것들은 이백오십 볼트로 시험하고 영 점 오 메가옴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에프이엘브이, 기능특별 저압, 그리고 오백 볼트 이하 같은 경우는 오백 볼트로 시험하고 일 메가옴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오백 볼트 초과하면은 천 볼트로 시험을 하고 일 메가옴 이상이어야 하는 것 꼭 암기를 해 주셔야 되고요. 여기에서는 저압전로 배선 기계에 대한 절연저항 측정기와 절연저항 측정기 몇 볼트급 사용하는가, 이것이 뭐냐? 일, 일반적이라는 거예요. 일반적. 그러면 에스엘브이나 피엘브이 같은 경우는 특별 저압입니다. 특별 저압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것이 아니고요. 만약에 오백 볼트를 초과하는 경우라면은 문제에서 반드시 오백 볼트를 초과하는, 왜냐하면 오백 볼트를 넘는 저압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반드시 언급이 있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저압전로 배선 기계에 대한 절연저항 측정이라 하면 이 부분 얘기해요. 이 부분. 오백 볼트 이하인 일반적인 거. 그래서 절연저항 측정기는 몇 볼트급을 사용하는가? 오백 볼트급을 사용한다는 거죠. 즉 뭐냐면 오백 볼트를 인가하면 전류 I가 흐르죠. 흐른다. 그러면 I분의 V는 R이 되니까 인가한 오백 볼트와 전류를 알면은 그때의 절연 저항을 알 수가 있다. 그래서 오백 볼트를 일반적으로 사용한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변압기 절연 내력 시험 전압에 대한 일에서 칠에 알맞은 내용을 빈칸에 쓰시오입니다. 어, 필기에서 굉장히 많이 접하셨을 건데요. 하나 보겠습니다. 일 번 최대 사용 전압 칠 킬로볼트 이하, 단 시험 전압이 오백 볼트 미만으로 되는 경우는 오백 볼트입니다. 이때는 가장 기본은 뭐다? 칠천 볼트 이하에서는 일 점 오 배입니다. 최대 사용 전압의 일 점 오 배. 그 다음에 이 번 칠 킬로볼트를 초과하고 이십오 킬로볼트 이하의 권선으로 중성점에 접지식 전로에 접속하는 거. 근데 이때는 는 다중접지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칠 킬로볼트 초과 이십오 킬로볼트 이하의 일반적인 것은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죠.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입니다. 보통 다중접지다. 이때는 몇 배? 영 점 구이 배가 됩니다. 삼 번 칠 킬로볼트 초과 육십 킬로볼트 이하 권선에서 이에 가서 제외한다는 것은 뭐냐? 제가 다중접지라고 얘기했죠. 다중접지 아닌 경우, 그리고 다시 시험 전에 만 볼트, 만 오백 볼트 미만으로 되는 경우에는 만 오백입니다. 이때는 일 점 이오 배, 다중접지가 아니면 일 점 이오 배. 그 다음에 육십 킬로볼트 초과하는 권선으로도 중성점 비접지식, 비접지식 전로, 델타 결선이겠죠. 전로에 접속하는 것도 일 점 이오 배입니다. 그래서 삼 번, 사 번 똑같고요. 그 다음에 오 번 육십 킬로볼트를 초과하는 권선으로서 중성점 접지식 전로에 접속하고 또한 성형결선의 권선의 경우에는 그 중성점에 수컷 결선의 권선의 경우에는 T자 권선과 주자 권선의 접속점 피뢰기 시설하는 것, 단 시험점 칠십오 킬로볼트 미만의 경우에는 칠십오 킬로볼트인데, 여기서 뭐냐면 육십오 킬로볼트 초과하는 권선으로도 중성점 접지식 전로잖아요. 근데 우리가 중성점 접지를 배울 때 비접지 있고 직접 접지 있고 소호리액터 접지 있잖아. 오 번의 경우는 소호 리액터 접지의 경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 번 같은 경우는 일 점 일 배가 돼요. 일 점 일 배. 육 번 최대 사용 전압이 육십 킬로볼트 초과하는 권선으로서 중성점 직접 접지 전로 해서 그거 백칠십 킬로볼트 초과하는 권선에는 구중성점을 피뢰기를 시설한다 했을 때 육십 킬로볼트 초과하는 중성점 직접 접지는 영 점 칠이 배가 되고요.
백칠십 킬로미터를 초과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삼, 사, 오 킬로미터겠죠. 삼, 사, 오 킬로볼트 같은 경우는 영 점 육사 배가 됩니다. 어, 필기에서 몇 번 접하셨을 거고요. 하나씩 하나씩 그 상황을 몇 볼트 어떤 중성점 접지인 경우다 라는 것을 떠올리시면서 한번 정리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